어, 이거 샷건 날리면 진짜 기분 째질 것. 어. 와우. 와우. 공격을 두 번을 당했습니다. 자원을 많이 뺏겼네요. 삼만 원, 삼백 원 뭐 이렇게 뺏겼네요. 제가 안 하고 있을 때를 노려서 공격을 하시는데 저도 이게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. 오늘 <laughs> 니값 하신. 아, 일단 닉네임부터 좀 바꾸겠습니다. 불 안 타는 쇼쇼 되나 이거? 아, 되네. 불 내는 쇼쇼로 하겠습니다. 불 내는 쇼쇼. 이제 쇼쇼가 아니죠. 두두. 불 내는 두두. 불 안 타, 불 안 타는 이 조금 약간 더 약간 병맛 같고 그런. 아, 예. 소방관, <laughs> 소방관님이라는 닉네임에서 방화범으로. 그냥 불이 나더라도 불 내는으로, 불 내는 두두로 가겠습니다. 불 내는 두두. 방화범 두두? 아, 방화범 두두는 좀 넘어갔어. 방화범 두두는 넘어갔죠. 그쵸? 보기. 무좀비의 왕인데, 무좀비라고 했는데 지금 기지 안에 벽이 여섯, 여섯 개나 있어요. 일단 <laughs> 잠깐 나가고요. 정찰 한번 해볼게요. 이대로 살 수 있습니까? 어떻게 남자로서. 아, 이거 굉장히 탐나긴 하는데. 아, 복수요. 잠시만요. 일단 가기 전에 <laughs> 얘 밥 먹기 전에도 약간 그 스프 같은 거 먹어주잖아요. 뷔페 같은 데 가면은 원래 스프 같은 거 한 번씩 먹고 하잖아요. 원래 사람은 더 약한 사람을 괴롭히게 돼 있습니다. 에피타이저, 그쵸? 에피타이저 같은 느낌이죠? 예, 그쵸. 자, 얼마나 공격을 해서, 아! 야, 이거 불내는 두두 만 삼천, 육천 이 정도 뺏어오면 굉장히 이득입니다. 한 번 더 가볼까요? 이게 아주 꿀잼이네요. 아주 꿀잼이죠? 밥 먹다 봉변 다섯 번. 아, 일단 저 위쪽은 자신이 없으니까 일단 여기부터 한번 해볼게요. 두 번 쳤는데 또 나오네. 이게 돈이 나오니까 아주 이거 달달하네요. 이게. <laughs> 잘 시동 걸어야겠다.
아니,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 걸 떠나서, 떠나서 여기가 어딘지 모르시잖아요. <laughs> 아홉 명 다쳤습니다. 네. 레기레기님 그 기지를 네 번 침략하고 자원 약탈해보면서 아홉 명 죽었습니다. 네 번 갔는데요. 아, 아주 꿀잼이네. 이러니까 무좀비의 왕님이 저를 이렇게 오셨구나. 아, 질 것 같아요, 근데. 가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템 써가지고 막 그 뭐야 위에 씌워놓고 그러는 거 아니죠? 아니면 갑자기 가고 있는데 위치 없어지고 막 기지도 뭔가 치고 싶게 생겼어. 보고 있는데 때리냐? 아까 레기레기님도 보고 있는데 때렸습니다. 아니, 아까 보니까 좀비도 때리더만. 질 것 같아. 근데 패배할 것 같아. 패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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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. 아, 열받네 진짜. 아, 레기레기님이나 한 번 더 칠까? 화나네. 아, 오늘은 좀 성장하는데 의의를 두겠습니다. 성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일 일 이거부터 하고요. 어, 이거 샷건 날리면 진짜 기분 째질 것 같... 어. 와우. 와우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너 일로와, 너 일로와, 너 일로와. 무조건 날린다, 이거. 아, 잠깐만. 가까이 좀 와. 나 이거 좀 날리게. 아! 아, 뭐야. 몇 명 없어가지고. 걔가 싸움을 제일 잘해. 아, 데릴보다 걔가 더 센 것 같아. 여러분, 대릴 꼭 받으셔야 돼요. 대릴 저번에 제가 설명해드린 거 있죠. 대릴. 그 수상한 그 거시기 거기 가셔가지고 미션 몇 개 하시면은 한 시간? 한 시간, 두 시간이면 꼭 딸 수 있어요. 그러면 개가 싸움 다 합니다. 개가 다 이겨요. 무조건 하세요. 개가 싸움 다 해요. 개가 다 이깁니다. 개 받으러 하셔야 돼요. 저 개, 저거, 저 개. 얘가 싸움 다 해요. 대릴보다 얘가 더 좋은 것 같아. 개가.